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야 얘를 상도를 얘를 올렸을 때 진짜 이 색이 나와요.
바로 뿌려도
네, 바로 뿌려도 돼요. 아무런 상관없어요. 섞이지 않아요.
왜 이렇게 썩 이거? 원래 그런 거예요?
아, 그게 아니라 처음 나올 때는 가스가 좀 분출해가지고요. 근데 이게 저거 돼요. 꽉 누르면 안 되고 살살.
그러니까 지금 감을 잘 잡아야지. 이거 스프레이 가면은 뭐 좀 길게 잡아가지고 이래가지고.
자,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여기 중앙에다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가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하면.
어느 손이 고양한 건데.
아니, 가스가 생기면 떼면 되는 거지.
아, 걱정하지 마.
두 손으로 잡으시는 게 편해요. 그래도 이제 감 잡으셨어. 잡아. 여기는 하얀색 뿌려줄 걸 그랬다. 여기는 이게 뭐가 묻은 거예요? 하시면 된다. 자, 그리고
가만 있어봐. 요 중심이라는 게 뭔 소리죠?
그러니까 이게 뿌려지는, 나가는 그 위치가 요 중심에 있다고요. 요 센터에.
여기라고, 여기 중심이라고.
그렇죠. 요 공간의 센터. 예.
아, 이게 중심선이야?
뭐야. 예, 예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중간에.
나는 낙하가 여기 있으니까, 씨.
요 앞에서 나온다 생각한 거군요.
예, 예.
예. 아니요. 그렇지 않고, 여기 센터가 있기 때문에 요 센터 중심에 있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여기 요 정도에 맞춰가지고, 그 대신에 물론 요게 마르지 않으면 묻겠죠.
해보세요.
살짝. 그래서 눌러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. 그럼 어느 정도 딱 맞잖아요.
아.
그렇죠? 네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